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AnnJay Studio 차얼평TV의 제이입니다. 제가 요즘에 차를 공수를 못 하거든요. 반도체가 문제가 정말 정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거의 거의 올라오지도 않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있으신 분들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GV70에 대한 리뷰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안 보신 분들이 있겠나요? 다 보셨을 거예요. 나온 지도 오래됐고 미국에도 나온 지가 조금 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차나 일본차를 시승할 기회가 거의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차, 특히 이 제네시스 GV70 80이 미국에서 좀 평가를 너무 좋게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궁금하기도 했고, 제가 독일차 위주로 많이 시승을 하다가 보니까 독일차하고 비교도 좀 해볼 겸 해가지고 제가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 또 제 의견하고 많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아직 GV80을 구매하지 않으셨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GV80을 구매했는데 독일차랑 비교해서 도대체 어떻게 더 좋은가, 어떻게 더 나쁜가, 이런 게 궁금한 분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영상의 게스트가 한 분 계세요. 이 게스트 분이 이 차주입니다. 그래서 미국 아줌마입니다. 미국 아줌마인데 이 GV70을 구매하신 3.5 터보죠. 3.5 스마트 스트림 터보, 이 최상위 trim을 최고로 스포티한 차량을 구매하신 분을 제가 모시고 나왔습니다. 예, say hi.
Hi, Atio.
<laughs> 예, so who are you?
I am Jamoni.
예, 저희 장모님이십니다. 저번에 저희가 캠핑카를 리뷰하면서 저희 장인어른을 제가 모시고 나왔었는데 사실 이게 제 장모님 차거든요. 장모님이 이 전차를 기아 스포티지를 모시다가 이 GV70으로 바꾸셨습니다. 이 사위를 한국 사람을 봤다고 해갖고 계속 지금 한국 차만 구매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좀 부끄러워집니다. 제가 한국 차를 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시승을 나가보면서 차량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장모님께서 이 GV70에 대한 이 첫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어떤지 궁금하니까 한번 여쭤보도록 하죠. So 장모님, how long have you been having this?
Let's see, just about 2 months.
2 months. That's enough. That's enough to say how good, how you like this or some part you don't like it or something, right?
Yes, yes,
So yeah, do you like how it looks, first of all?
yes, it's true. I love how it looks.
You love how it looks?
I love the exterior and the interior.
Interior is a little crazy though. It's like so well made.
And it's really beautiful, especially your car, like top end sports trim.
Yes.
So it's all Alcantara for roof and a pillar and red contrasting stitches.
Hmm. Yes.
How is it in terms of driving?
Beautiful. It is very comfortable.
It's comfortable.
Our roads here in Michigan are very rough, and the car handles it so smoothly. It's the most comfortable car I have ever driven. It's also very quiet.
Yeah, it's pretty quiet, right?
Yes.
I mean, I thought this car is made to run. It's like a very sporty car, but still it's really quiet.
Hmm.
I drove.
I am not a sporty jamoni.
<laughs> But you got the most sportiest, the trim of GV70.
Yes, I do.
Yeah.
And I like that it can pick up very quickly at speed, especially when I am merging onto a freeway.
Oh, yeah, definitely. 장모님께서 이게 지금 driving도 마음에 드신다고 그러고 외관도 마음에 드신다고 인테리어하고 모든 게 정말 마음에 드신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운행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을 이제 독일차하고 좀 많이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you ready to take off?
Right.
Okay, let's go. 자, 지금 후진을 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데 <laughs> 예, 나가고 있는데 이 첫 번째부터 제가 불만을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미안하지만 불만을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 이거 주차 카메라 있잖아요.
This is so nice.
후방 카메라에 지금 이 차량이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한 이게 그래픽이 나오잖아요. 이 그래픽이 너무 촌스럽습니다. 이거 현대기아에서 이렇게 쓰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거 제네시스에서는 좀 바꿔야 되지 않느냐. 왜냐하면 지금 BMW, 뭐 아우디나 해서 전부 다 독삼사들은 이 그래픽을 굉장히 세련되게 바꿨거든요. 지금 전반적으로 어디 하나 세련되지 않은 게 없어요. 이 후방 그래픽을 정말 노란색, 파란색 선으로 해가지고 보기에도 그게 너무 박스가 작아가지고 눈에 살짝 거슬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외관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외관은 솔직히 처음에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실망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C필러가 눈에 너무 많이 들어왔거든요. C필러 얘기는 많이 들으셨겠지만 C필러가 눈에 너무 많이 거슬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여행을 갔다가 이 3.5 터보 이 흰색인데 무광 GV70을 봤거든요. 뒷모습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건 뭐 조선의 마칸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마칸은 솔직히 그렇게 디자인이 예쁜 차량이 아니긴 하지만 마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예뻤던 것 같습니다. 휠이며 이 정말 고급스럽고 이 외관 디자인은 솔직히 독삼사 포르쉐 다 해가지고 GV70만큼 예쁜 차량은 실물은 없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솔직히 좀 이건 제가 이게 실제로 보니까 이게 가장 높은 trim이기도 하지만 가장 뭐 완전히 거의 풀옵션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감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두 번째 부분은 마감이 정말 제가 좋다고 그랬었는데 여기 지금 공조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부분이 터치예요. 거기 플라스틱이 굉장히 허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플라스틱 부분이 찌그덕찌그덕 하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정도로 이렇게 좀 헐렁헐렁한 부분, 그 부분을 제외하면 이 다이얼 디자인이라든지 정말 이거 말도 안 되는 마감을 보여주고요. 저는 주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행은 독삼사 컴팩트 SUV를 다 몰아보고 느낀 점하고 GV80에서 느끼는 점에서 제일 처음 느껴지는 부분은 차가 낮습니다. 굉장히 낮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BMW처럼 요철을 딱 지나가고 난 다음에 차가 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올라가다가 살짝 튀어 올라가고 바로 지면으로 바로 당겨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BMW는 그런 느낌은 들진 않지만 안정감은 X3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body control은 좋습니다. 그냥 굉장히 무게중심만 낮는 게 아니라 차 자체가 굉장히 좀 세단같이 낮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하지만 코너를 튼다든지 아니면 정말 요철이 있을 때 다시 수평 레벨로 돌아오는데 확 당겨주는 BMW 같은 그런 감성이잖아요. 정말 난 이 차를 어떤 상황에서도 믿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은 좀 부족합니다. 하지만 지금 서스펜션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이렇게 낮은 차량의 낮은 감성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Q5는 굉장히 높은 느낌이 들고요. GLC 같은 경우는 컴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차량이 출렁거리고 너무 부드러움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이 차량이 벤츠나 아우디보다 더 고급스럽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포티한 감성은 X3보다 약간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고요. 제가 2.5 Smartstream powertrain을 가진 GV80은 몰아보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유념하시고 제 리뷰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3.5가 들어가 있어요. 사실 2.5 터보도 일단 300마력이 넘기 때문에 솔직히 4기통 차량으로 굉장히 높은 출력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무려 380마력입니다. 380마력에 이렇게 낮은 전고의 느낌을 주는 body control 세팅하고 이게 버무려져 가지고 파워를 무시무시하게 느껴요. 그러니까 파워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8단 자동하고 연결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이게 3.5 이게 스포츠 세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컴포트 모드로 달리고 있거든요. 컴포트 모드도 이렇게 좀 달려주다가 downshifting 될 때 이렇게 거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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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downshifting을 해주거든요. 굉장히 스포티해요. 지금부터 스포츠 모드로 달릴 건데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지금 영하 10도가 <laughs> 넘기 때문에 traction 모드를 끄고 달릴 만큼 제가 용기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모드에서의 스포티함은 정말 대단합니다. 반응성이 정말 BMW 같이 페달이 들어가면서, 현 세대만 그래요. 솔직히 BMW도 지난 세대에서는 그렇게 전혀 느낄 수 없는 터보 lag을 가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거만큼 딱 페달이 딱 들어갔을 때 발끝에서 엔진이 이 소리를 질러주는 느낌 있잖아요. 그르릉 이런 느낌 있잖아요. 뭐 그런 느낌은 없지만 반응성은 정말 정말 좋고요. 그리고 반응성을 이 차가 받아들였을 때 파워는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트랜스미션 변속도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 스포티함까지 챙겨주는 이런 세팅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정말 한국차라서 국뽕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한국차에 대해서 좋은 말씀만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솔직히 장점을 좀 앞으로 많이 몰아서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좀 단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옆에 앉아 계시기도 하지만 제가 단점을 말씀을 안 드리고 리뷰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점을 이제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driving에서는 일단 모드 변경을 할 때 조향 모듈이 있잖아요. 조향 모듈의 저항 계수가 별로 변한 걸 못 느껴요. 특히 느끼는 저 부분은 오히려 저속에서 느낍니다. 오히려 스포츠 모드에서도 고속 100km가 넘어가면은 조향 모듈이 미끌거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조향의 자신감을 상당히 많이 죽여요. 상당히 좋은 component들이 들어갔거든요. driving 느낌은 좋지만 이 조향 모듈이 중간에서 미끌거리니까 약간 자신감을 잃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브레이크 페달이 너무 유격이 많이 들어가고 저항 계수가 낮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정말 빡빡한 걸 좋아하거든요. 빡빡해서 브레이크 페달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는 앞으로 조절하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반력도 약하고요. 유격이 커가지고 급박한 상황에서 컨트롤 할 때 세밀한 컨트롤하기가 살짝 어렵다는 점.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사실 이 powertrain 세팅의 고급 세련됨이 살짝 부족해요. 지금 3.5 이 스포츠 trim이라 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지만 같은 스포츠 trim이라도 지금 이렇게 밀면은 굉장한 파워를 줘요. 지금 뭐 장난 아닙니다. 토크 요청을 엄청 많이 했을 때 많은 토크를 줬다가 페달을만 살짝 가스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훅 빠져버려요. 엔진 브레이크가 너무 쓸데없이 많이 걸립니다. 정말 비싼 차를 타다 보면은 차가 이렇게 힘을 꽉 주고 페달을 뺀다 그래가지고 이런 차량의 울컥거림을 보여주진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를 정말 세게 확 밀어가지고 고속도로 같은 데 나가가지고 힘을 확 실어주잖아요. 실어주면은 down shifting 되거나 아니면 up shifting해서 이 파워 매칭이 잘 안 됩니다. 변속 충격은 없지만 가속의 세련됨이 없어요. 가속의 힘은 굉장히 있지만 가속을 꽉 주고 변속을 할 때마다 파워 매칭이 안 돼 갖고 확 제동이 걸린다거나 아니면 울컥거리면서 앞으로 나간다거나 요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는 사실 이 엔진을 잘못 만들었다거나 트랜스미션을 잘못 만들었다기보다는 이 노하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제가 가스를 넣어줬을 때 터보 lag 없이 파워풀하고 변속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거 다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 integration이라고 하죠. 같은 이 시스템을 이렇게 버무려 놓은 노하우가 살짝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component들의 완성도는 정말 정말 높게 만들어줬지만 이 시스템을 체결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세련된 노하우를, 제가 GLA 45 AMG 이런 거를 몰아봤을 때도 미친 듯한 파워를 보여주면서도 이 변속이라든지 토크 요청에 대한 세련감을 전혀 잃질 않았거든요. 근데 그런 노하우가 약간 부족했다, 뭐 이런 부분을 단점으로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리뷰하는 동안 제가 너무 장모님을 이렇게 옆에다가 그냥 모셔놓은 것 같아 갖고 좀 보기 안 좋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또 리뷰를 또 해야 되니까. 제가 그런데 최종 평을 드린다고 하면은 솔직히 Q5라든지 GLC보다는 저는 이 차가 더 완성도가 높다고 보거든요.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 GLC가 가지고 있는 단점은 명확하고요. Q5가 가지고 있는 단점도 명확합니다. 그런 단점들을 이 차가 전부 다 보완할 수 있으면서 그 차들이 가진 장점하고 이 차의 장점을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 손색이 많이 없거든요. 하지만 X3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제가 그런 스포티한 감성이라든지 이런 즉각적이고 바로바로 느낄 수 있는 펀치력, 스포티한 body control에는 저는 점수를 더 줄 수밖에 없어서 그렇다고 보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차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차 리뷰는 거의 다 보시는 분이 없긴 하지만은 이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장모님, thank you very much.
Yes. You're welcome.
아, 오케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더 좋은 차량이 있으면 빨리빨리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Bye.
Thank you, 장모님.
Boy, you can talk.
Yeah, it was about cars. I did not stop talking.
<laughs> Wow, nonstop. Whew, you must be tired.
Yep.